자, 이천십칠 년 사 회 제사 과목 가스계측이 되겠습니다. 육십일 번 물의 화학 반응을 통해 시료의 수분 함량을 측정하며 휘발성 물질 중 수분을 정량하는 방법은? 자, 수분을 정량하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건조 감량법, 그 다음에 증류법, 예, 그 다음에 칼리셔법, 자, 뭐 칼피셔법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자, 이것이 이제 뭐 물의 요오드 및 이산화황과 정량적으로 반응하는 우리 수분 측정하는 방법이고 가장 정확한 측정 방법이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육십이 번 이십오 도 일 에이티엠에서 영 점 이일 몰 퍼센테이지의 산소와 영 점 칠구 퍼센테이지 질소로 된 공기 혼합물의 밀도는 약 몇 킬로 per 세제곱미터인가? 자, 밀도를 구하는 겁니다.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단위 체적당 중량이죠. 자, 여기서 우리 중량은 공기의 무게는, 그죠? 공기의 무게는 우리가 분자량으로서 이십구 그램, 그죠? per 몰이죠. 일 몰당 이십구 그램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체적을 구하면 됩니다. 그죠? 네, 세제곱미터. 자, 요거는 우리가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 의해서 피브이는 엔알티. 그죠? 그래서 압력은 일 에이티엠. 체적을 현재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이고요. 몰수는 지금 일 몰이죠. 일 몰에 R 기체 상수 영 점 영팔이, 자, 곱하기 T 절대온도, 자, 이백칠십삼 플러스 이십오 도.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체적 X 이십사 점 사사가 나온다. 그죠? 자, 체적입니다. 그러면 이제 밀도는 체적분의 분의, 자, 공기의 무게 이십구 그램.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밀도는 일 점 일팔육. 그래서, 어, 답은 이 번, 그죠? 일 점 일팔이 되겠습니다. 육십삼 번 압력에 대한 다음 값 중 서로 다른 것은, 자, 지금 이 기준값이 뭐냐면 일 에이티엠입니다. 그죠? 일 에이티엠 값입니다. 그죠? 일 기압. 그러면 칠십육 센티미터, 가장 우리가 쉽게 아는 거. 그럼 칠십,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죠. 예. 칠십육 센티미터 에이치지니까, 그죠? 예. 그거는 똑같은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일 번에 보시면 자, 뉴턴 per 세제곱미터, 어, 제곱미터죠. 뉴턴 per 제곱미터. 그러면은, 어, 자, 십만 천삼백이십오. 이것도 맞는 값이죠. 자, 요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헥토파스칼 천십삼 점 이오. 그죠? 그죠? 요게 뭐냐면, 어, 십, 십만 천삼백이십오 파스칼이다. 그죠? 예. 요거 값입니다. 그죠? 똑같은 거죠. 그래서, 어, 틀린 것은 사 번. 우리가, 어, 미리 아쿠아, 그죠? 미리 아쿠아. 그러면 미리 에이치 투 오죠. 미리 에이치 투 오. 그러면은 만 삼백삼십이 미리 아쿠아. 그죠? 자, 그래서 틀린 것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육십사 번. 이동상으로 캐리어 가스를 이용, 고정상으로 액체 또는 고체를 이용해서 혼합 성분의 시료를 캐리어 가스로 공급하여 고정상을 통과할 때 시료 중에 각 성분을 분리하는 분석법은, 자, 이게 캐리어 가스, 이동, 이동상의 캐리어 가스라는 게 나오면은 이건 뭡니까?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법이죠. 예, 캐리어 가스 사용하는 것은 가스 크로마토그래피입니다. 답은 삼 번. 육십오 번 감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감도는 측정량의 변화에 대한 지시량의 변화의 비로 나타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도 계산식 자체가, 어, 측정량의 변화 분의, 그죠? 어, 지시량의 변화가 되겠다. 자, 이게 감도 계산입니다. 그 다음에 감도가 좋으면 측정 시간은 길어지고 측정 범위는 좁아진다. 자, 요것도 맞는 설명입니다. 자, 감도는 측정 결과에 대한 신뢰도의 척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신뢰도는 우리가 뭐냐면 오차, 오차가 없이 측정되는 거, 없이 측정이 될 때, 그죠? 신뢰도의 어떤 그 뭐 척도가 될 수 있겠죠. 오차가 없다는 것. 근데 감도하고는 관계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육십육 번 사백 케이는 약 몇 랭킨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절대온도 계산이죠. 그래서 우리가 켈빈 온도를 랭킨 온도로 변환시킬 때 켈빈 온도에다가 뭐 일 점 팔을 곱해주면 된다. 그러면 랭킨 온도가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사백 곱하기 일 점 팔을 해주시면은 랭킨 온도 얼마? 칠백이십이 나오게 되겠다. 답은 삼 번.
육십칠 번 되먹임 제어계에서 설정한 목표값을 되먹임 신호와 같은 종류의 신호로 바꾸는 역할을 하는 것은, 자, 설정한 목표값을 우리가 기준 입력 신호로, 그죠? 기준 입력 신호로 어, 신호를 우리가 발생시키는 장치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설정한 목표값을 기준 입력 신호로 설정을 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설정부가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 육십팔 번 어느 수용가에 설치한 가스미터의 기차를 측정하기 위해서 지시량을 보니 백 세제곱미터를 나타내었다. 사용 공차를 플러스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한다면 이 가스미터에는 최소 얼마의 가스가 통과되었는가? 자, 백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사 퍼센트죠. 사 퍼센트. 그럼 사 퍼센트의 값은 얼마입니까? 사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미니멈 얼마? 구십육. 맥시멈 백사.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최소 통과 가스량은 구십육. 그죠? 구십육. 삼 번이 되겠습니다. 육십구 번 가스 계량기의 구비 조건이 아닌 것은, 자, 감도가 낮아야 한다. 수리가 용이해야 하고 계량이 정확해야 한다. 내구성이 우수해야 한다. 자, 틀린 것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죠? 감도 자체는 우리가 뭐 정확하게 어, 측정을 하는 것, 그죠? 어, 정확하게 우리가 측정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어, 감도, 그죠? 측정, 감도라고 하죠. 그래서 감도가 낮게 되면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감도 자체는 우리가 뭐 예민하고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데, 감도 자체는 뭐 이 보기 설명으로 같으면 높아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칠십 번 가스 크로마토그래피 분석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고체 지지체 물질은, 자, 우리가 고체 지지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종류로는 규조토가 가장 대표적입니다. 그래서 규조토를 우리가 가장 널리 사용하고 있고요. 그 외에 우리가 유리라든지 뭐 석영 이런 것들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뭐 단열 내화벽돌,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지재로 사용할 수 있다. 지지체로. 근데 가장 널리 쓰이는 거 일 번의 규조토가 되겠습니다.
칠십일 번 자동 제어기의 일반적인 동작 순서로 맞는 것은, 자, 이거는 뭐 순서를 외우시면 좋지만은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일 먼저 뭐냐면 검출해야 되겠죠. 검출을 해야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어떤 값을, 값이 나와야, 아, 이거 기준값하고 맞냐 안 맞냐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비교를 하고 나면 판단을 합니다. 아, 이걸 지금 그대로 가도 좋은지 아니면 수정을 해야 되는지 뭔가 어떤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그럼 판단을 하고요. 그러면 그 판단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다시 조작을 하고, 이런 순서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의 순서가 되겠습니다. 칠십이 번 가스 누출 검지기의 검지 부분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재질은, 자, 여기서는 삼 번에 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이라든지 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세틸렌하고, 아세틸렌하고 만나면 뭡니까? 아세틸라이드, 아세틸라이드가 생성됨으로써 폭발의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세틸렌 내지는 아세틸렌 우리가, 어, 파생가스 뭐 이런 것들하고 만났을 때, 어, 폭발의 위험성을 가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동은 사용하지 않는다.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칠십삼 번 제어계의 상태를 교란시키는 외란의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외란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 외적 요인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우리가 뭐 변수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떤 영향을 미치는, 어, 변화, 목표값의 어떤 변화를 가져오게 하는 어떤 그런, 어, 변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스 유출량, 탱크 주위의 온도, 가스 공급 압력 이런 것들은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탱크의 외관은 관계가 없다. 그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칠십사 번 수소의 품질 검사에 사용되는 시약은, 자, 우리가 품질 검사 기준 이렇게 보게 되면 나오는 게 수소, 산소, 그 다음에 아세틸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네. 그래서, 어, 산소의 경우는 동암모니아 시약입니다. 동암모니아 시약. 그 다음에 순도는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되죠. 자, 산소의 경우는 피로카롤 용액 혹은 hydro sulfide 시약. 그죠? 그래서 구십팔 점 오 퍼센트 이상. 자, 아세틸렌은 우리가 발연황산, 그죠? 어, 발연황산.
자, 그 다음에 뭐 요거는 오르자트법을 할 때고, 그 다음에 브롬 뭐 시약 이런 것들을 쓰죠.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뷰레법, 그죠? 그 다음에 질산은 시약, 정성시험인데 요거는 이제 구십팔 퍼센트 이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는 수소기 때문에 어, 요거 내용 하이드로설파이드 시약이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 자, 칠십오 번 나프탈렌의 분석에 가장 적합, 적당한 분석 방법은, 자, 요것은 우리가 어, 위해 우려 물품, 우려 품목 제품에 우리가 안전 표시 기준이 있습니다. 안전 표시 기준. 그래서 어, 가스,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법에 의해서 우리가 어, 휘발성 방향족 탄화수소, 그 다음에 휘발성 할로겐화 탄화수소, 그 다음에 나프탈렌. 자, 얘들은 우리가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법을 이용해서 어, 화합물을 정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답은 사 번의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법이 되겠습니다. 칠십육 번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자, 가스미터의 재검정 유효기간은 몇 년이다. 자, 재검정의 유효기간은 재검정을 완료한 날에 다음날 일 일부터 기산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거 이제 가스미터의 재검정 유효기간이 되겠습니다. 기준은 두 가지인데, 최대 유량이 십 세제곱미터 per hour 이하, 그죠? 요 기준이 하나 있고, 요거는 오 년입니다. 그리고 그 밖의 것 이렇게 되겠죠. 그 밖에 가스미터가 되겠죠. 요거 외의 가스미터는 팔 년. 자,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오 년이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 칠십칠 번 유속이 육 미터 per sec인 물속에 피토관을 세울 때 수주의 높이는 약 몇 미터인가? 자, 수주의 높이 H는 이렇게 됩니다. 자, 투지분의 V 유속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G는 중력 가속도죠. 그래서 이 곱하기 구 점 팔 분의 유속은 육 미터 per sec니까 육의 제곱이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일 점 팔, 뭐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칠십팔 번 회로의 두 접점 사이의 온도차로 열 기전력을 일으키고 그 전위차를 측정해서 온도를 알아내는 온도계는, 자, 이것은 우리가 두 종의 금속선 양단을 접합을 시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열전대 온도계, 열전대 온도계는 열기전력을 이용한 온도계다. 그래서 열전대, 열기전력, 요걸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답은 일 번. 칠십구 번 증기압식 온도계에 사용되지 않는 것은, 자, 압력식 온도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액체 압력식이 있고 기체 압력식, 그 다음에 증기 압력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증기 압력식에는 프레온, 그 다음에 뭐 아닐린, 그 다음에 에틸 에테르 이런 것들이 쓰이고요. 아, 우리가 알코올 같은 경우는 액체 압력식입니다. 액체 압력식. 그러니까 액체 팽창식이죠. 액체 팽창식 온도계. 요거는 이제 알코올이라든지 수은 이런 것들이 되겠다. 자, 그래서 어, 여기서 답은 이 번에 알코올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 번 같은 경우 아닐린의 경우는 액체 압력식으로도 분류가 되어 있고 증기 압력식으로도 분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 증기 압력식에 포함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이제 알코올에, 알코올이 이제 답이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팔십 번 가스 분석용 검지관법에서 검지관의 검지 한도가 가장 낮은 것은, 자, 검지 한도 염소의 경우 영 점 영오 피피엠이 되겠습니다. 자, 수소 같은 경우 영 점 오 피피엠, 프로판 영 점 일 피피엠, 암모니아 영 점 오 피피엠. 그래서 검지 한도가 가장 낮은 가스는 염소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십칠 년도 사 회차 사 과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